안녕하세요. 켈라 USA 켈라입니다. 오늘은 그냥 새해 인사 드리려고 영상 올립니다. 2021년도가 드디어 왔습니다. 오기는 왔네요. 제가 일을 하다가 지금 잠깐 점심시간을 이용해서 영상 올리는데 마스크 자국이 있습니다. <laughs> 화장을 거의 안 하니까 이런 면들이 없지 않아 있네요. <laughs> 2020년도 굉장히 일도 많았고 많은 분들이 힘들어하시고 더군다나 이민을 준비하셨던 분들 delay 엄청 되셨을 거고, 정말 그 희망을 보지 못하고 보냈던 그 한 해였던 것 같아요. 그러나 그 2020년도가 지나갔습니다. 오늘은 2021년도 1월 1일, 미국 시간으로 말씀드리는 건데요. 올해는 정말 계획하신 일들 다 잘 되시고요. 이민 준비하시거나 아니면 해외 취업이시라든가 준비하시는 일들이 잘 마무리 되시길 기원합니다. 아직도 코로나 바이러스가 잠잠해지는 기미가 안 보여요. 저희가 살고 있는 곳에는 보통 한 10명 안으로 줄었다가 다시 11월 달부터 한 100명에서 180명 이렇게 하루에 이렇게 나오다가 어제, 아니죠. 어제 아침 뉴스에 438명이라는 그 기록을 또 냈네요. 제가 사는 곳은 굉장히 작은 도시인데, 이런 작은 도시에도 그 정도였으면 큰 대도시에 사시는 분들, 메트로에 계신 분들은 더 걱정을 하고 계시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아무튼 그래도 새해라는 그 마음가짐, 희망을 가지고 올해는 우리가 조금은 더 안정되고 건강하고 밝게 살 수 있는 한 해가 되었으면 합니다. 어제 제가 이제 연말이었고 이제 그 New Year Eve여가지고 음식을 하고 그 12시에 <laughs> 신랑이랑 샴페인을 하려고 이렇게 간식들을 준비를 했어요. 하면서 영상을 올렸는데 신랑도 자러 들어가고 저도 샴페인도 마시기 싫고 이래서 그냥 영상을 이렇게 찍고 그냥 저장해 두었습니다. 요리하는 과정이었기 때문에 나중에 시간 되면 혹시나 뭐 올릴지는 모르겠는데 정말 이렇게 파티라든가 행사하거나 뭐 이런 것들이 없었어요. 뭐 주위에 친구들이나 아니면 동생들을 집으로 불러서 이렇게 저녁이라도 먹을까 했었는데 아무래도 이 팬데믹이라는 그 상황이기 때문에 조금은 조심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작년에는 정말 아무도 만나지 않고 직장과 집, 직장과 집, 저희 시댁 식구들도 못 만났어요. 그렇게 지냈는데 올해는 조금은 이런 사회생활, 직장과 뭐 가정 외에 조금은 다른 일들을 할 수 있는 시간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제일 하고 싶은 거는 여행 가고 싶은 거예요. <laughs> 작년에 두 번 여행 계획이 있었는데 그걸 다 취소하고 잠깐 여행 가는 것도 다 접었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안 그래도 이제 두 번의 그 여행 계획이 아직도 잡혀 있는데 3월에 가게 돼 있는 크루즈는 못 갈 가능성이 많고 <laughs> 크루즈를 못 하더라도 신랑과 조금은 이렇게 집을 벗어나서 동네를 벗어나서 조금은 여유 있게 휴가를 다녀오는 게 제 꿈입니다. 아니면 <clears throat> 아무튼 올해도 정말 건강하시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정말 활기찬 건강한 2021년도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영상 준비하고 올리겠습니다.